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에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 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스라엘을 살리려고 치료하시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죄악만이 자꾸 드러날 뿐이었습니다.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거짓을 일삼았고 도둑질과 노락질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다 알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을 그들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이런 악행은 성벽처럼 그들을 에워싸고 있었고 하나님의 눈앞에서 숨김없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내용에서 보듯 사마리아 왕궁에서는 어떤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었습니까? 주전 칠백오십삼 년에 여로보암 이 세가 죽고 주전 칠백삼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가 왕위에 오르기까지 사마리아 왕궁에서는 서로 왕권을 차지하려는 암살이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의 아들 스가랴가 왕이 되었을 때 스가랴는 살룸에 의해 살해당하고 살룸은 므나헴에 의해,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는 베가에 의해, 베가는 호세아에 의해 암살당함으로 여섯 명의 왕들이 교체가 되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런 왕권 찬탈을 위한 권력 다툼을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구어진 화덕으로 비유합니다. 빵을 구울 때 불타오르는 화덕처럼 정치 지도자들은 역적 모의를 행하였고 반죽을 뭉쳐서 발효가 되기까지 반역의 때를 기다리는 자와 같았습니다. 그들은 앞에서는 간사하게 왕의 호감을 사고 거짓된 모습으로 다른 신하들의 환심을 사는 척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역적 모의가 성공해서 자신들의 왕이 세워지게 되면 술에 만취가 되어서 병이 나고 왕이 된 자들은 이런 오만한 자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이처럼 새로운 왕을 세우려는 자들의 마음은 결정적인 순간이 오기까지 잠잠히 있다가 아침이 되면 화덕에 불을 피우는 것처럼 귀에 맞춰 확 타올라서 자신들의 통치자들을 죽이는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왕들이 죽어나가는데도 그 어느 누구 하나 하나님에게 호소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사마리아 왕궁에서 정치가들이 행한 일들을 화덕으로 비유한 호세아 선지자는 계속해서 뒤집지 않은 전병과 어리석은 비둘기, 속이는 활로 비유하면서 그들의 악행을 계속 지적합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를 보면 에브라임은 화덕에서 뒤집지 않은 전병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화덕에서 뒤집지 않은 무교병은 어떻게 될까요? 덜 익거나 혹은 한쪽만 새까맣게 탈 수밖에 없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즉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능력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아람과 앗수르, 애굽과 같은 나라들과 외교관계를 맺으면서 북이스라엘은 정치적으로 아람과 앗수르, 애굽과 같은 나라들과 외교관계를 맺으면서 여러 민족들에게 자신의 운명을 맡겼습니다. 마치 백발이 무성한 노쇠한 늙은이처럼 힘이 빠져 허약한 나라가 되었는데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스스로 교만하여서 이 모든 일을 당하고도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지도 찾지도 않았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는 북이스라엘을 어리석은, 즉 줏대 없는 비둘기에 비유합니다. 그들은 지혜가 없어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세력, 즉 애굽을 향하여 도와달라고 부르짖고 앗수르에게 달려가서 도움을 호소하였습니다. 지혜가 없어서라는 말은 마음이 없어서, 센스가 없어서, 판단력이 없어서 라고 번역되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 아무 생각 없이 애굽과 앗수르 사이를 정치가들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의 속임수에 놀아날 수밖에 없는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북이스라엘과 정치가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하늘을 나는 새를 잡듯 그물을 쳐서 그들을 모조리 낚아채어 그들이 저지른 죄악 그대로 징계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끝으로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라고 외치면서 임박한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났고 범죄했기에 파멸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그들을 건져주려고 해도 그들은 하나님에 대하여 온갖 거짓말 투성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부르지 않았고 침상에서만 하나님을 찾을 뿐이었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를 수확할 때는 바알에게 가서 감사의 축제를 벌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훈련시켜 강하게 만들었지만 그들은 도리어 하나님을 해치려고 악을 꾸미는 일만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돌아온 척만 하는 속이는 활, 즉 느슨한 활과 같았습니다. 과녁을 향해 쏘지만 전혀 날아가지 않거나 혹은 엉뚱한 곳을 향해 날아가도록 하는 활이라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의 거친 말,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을 하였기에 하나님은 모두 칼로 찔러 죽게 하시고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게 하겠다고 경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죄악을 저지를 때 그 죄악으로 인하여 망하는 것을 결코 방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실망은 점점 더 커져갔고 용서하고 싶어도 용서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왕을 죽이는 암살이 수없이 일어나는데도 그 어느 누구 하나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자가 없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 민족처럼 되어가는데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위기가 닥쳐도 하나님보다는 이방 나라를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종교적으로 많은 행사를 벌리지만 그러나 전부 거짓말에 불과하였습니다. 하나님도 속이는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에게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이 이와 같은 일을 당할 때 애굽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이스라엘을 향하여 조롱하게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스스로 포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징계와 고난을 겪을 때 마치 하나님이 나를 돕지 않아서 내가 이 모든 고난을 겪는 것처럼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려고 했지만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내 고집, 내 생각이 늘 앞서 나가고 내 계획과 열정으로 몰아붙이고 있었기에 문제가 항상 그 자리에 있고 하나님의 징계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내가 아닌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줏대 없는 비둘기처럼 애굽이나 앗수르를 찾아가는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겼다면 하나님이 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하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그 결과에 따라가는 모습을 반드시 보여야 할 것입니다. 이런 절대적인 순종이 없이 말로만 하나님만 의지한다 하고 여기저기 쫓아다니고 방황한다면 그것은 스스로 거짓말을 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에 정말 치유되고자 한다면 온전히 전부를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겼으니 결과도 하나님의 결정에 따르는 모습을 가지기 시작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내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온전한 맡김과 순종으로 해결되지 못한 징계와 고난의 고리를 끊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시며 산성이시요 요새이신 하나님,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기에 다른 곳을 기웃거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으로 살아가기에 하나님이 이루신 결과에도 순종하게 하시며 기도하고 끝까지 따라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속이는 활처럼 순종하는 척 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며 힘들면 줏대 없이 날아가는 비둘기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끝까지 의지하고 순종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가르쳐 주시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